주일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답이 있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어, 돈이 없는 거지는 어, 돈 돈 하면서 살아가겠죠. 또 배가 고픈 우리 아이들은 밥밥 하면서 살아가겠죠. 이 답이 없는 사람은 답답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에게는 누구에게나 어, 뭐가 있습니까? 어, 문제라는 것이 어, 찾아오죠. 문제가 오면 어, 세 종류의 어, 분류가 나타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이 원망하는 사람이 나타나죠. 원망을 하면서 어, 사람과 이렇게 싸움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사람 원망, 환경 원망, 그죠? 너 때문이야 이렇게 원망하면서 싸움하는 그런 사람이 있죠. 그리고 두 번째 또 어떤 사람이 어, 있습니까? 두 번째는 이 사람 말에, 그죠? 영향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좌지우지하면서 이 영향을 받는 사람이 있죠. 그리고 세 번째, 이 사람들과 다르게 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면 문제가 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언약으로 굳게 붙잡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나의 언약으로 굳게 붙잡으면서, 그죠? 이것을 말씀을 다 붙잡는, 그죠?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런 사람 돼야 돼요. 그죠? 문제 탁 터지면요, 이걸로 뭘로 보느냐면 나에게 하나님 주시는 당연한 하나님의 계획이다. 그죠? 이걸 붙잡는 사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말씀을 꽉 붙잡은 사람이에요. 언약을 붙잡은 사람입니다. 그리고요, 또 나에게 오는 이 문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반드시 있어야 될 필수기 때문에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이다. 이걸 붙잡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절대 축복을 주기 위해서, 그죠? 절대 계획 속에 문제를 주신 것이다. 이걸 깨닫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언약의 사람이에요. 이걸 깨닫는 사람은 문제 사건이 와도 상관없는 사람입니다.
이번 주에 여러분과 저에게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이 올 겁니다. 그때마다 여러분이 언약을 꼭 붙잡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앞에 오니까 어떡합니까? 모세를 원망하면서, 그죠? 불평하면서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겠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요, 여호수아 갈렙, 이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다 붙들고, 그죠? 승리하는 축복을 누렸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번 한 주 동안 언약을 굳게 붙들고 승리하는 축복의 인생 되길 바라고요. 문제 사건 속에 답을 다 갖고 승리하는 은혜가 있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이 땅에는요, 답이 없어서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답이 없는 인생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어, 만드실 때 어떻게 만드셨습니까? 질서 있게 우리 인간을 만드셨어요. 그렇죠? 창세기 일 장 일 절 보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죠? 우리 인간은 원래 질서 있게 하나님 만드셨다니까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면 질서의 하나님이에요. 그죠? 하나님보다 먼저 만들어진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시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주일의 시작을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하루의 시작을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나아가는 거죠. 그게 질서 있는 사람이에요. 그 질서가, 그죠? 이게 무너지면요, 나중에 잘 되다가 어느 날 문제가 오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질서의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피조물을 하나님 만드셨는데요, 그 피조물도 질서 있게 만드셨어요. 그죠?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고 빛을 만드셨잖아요. 그리고 하늘과 땅과 궁창을 만드시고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바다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요, 동물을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람을 만든 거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먼저 만들고 빛을 만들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죠? 아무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물도 만들지 않고 사람을 만들었다. 사람은요, 갈증 때문에 죽는 겁니다. 하나님이요, 딱 맞게 이게 만드신 거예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겁니다. 하나님은요, 질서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죠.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어요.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어떻게 만드셨죠? 아담의 갈빗대를 빼서 하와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자의 머리가 누구냐? 남자입니다. 남자의 머리가 뭐죠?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죠? 그 영적인 질서가 있단 말이에요. 그대로 가야 응답을 받는 겁니다.
거꾸로 하면 응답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런데 사람들은 지금 질서가 다 깨졌어. 그죠? 깨졌습니다. 질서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죠? 창세기 일 장 이 절 아닙니까? 그죠? 질서를 누가 깨뜨렸습니까? 그죠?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이 선악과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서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이 사단 세력이, 그죠? 흑암 세력이 질서를 깨뜨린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질서가 깨뜨려지니까 어떡합니까? 갈팡질팡하는 거죠. 질서가 깨뜨려지니까 뭘 섬깁니까? 우상을 섬기는 겁니다. 그걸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우상을 섬기니까 망하는 거예요. 우상 섬기면 어떻게 됩니까? 성경 보니까 삼, 사대가 망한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흑암 세력은요, 질서를 깨뜨리게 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을 모르게 하는 거예요. 그죠? 이 사단이 하는 겁니다. 당연히 흑암 가운데 빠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인간은요, 혼돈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진리를 몰라요. 종교, 선행, 철학 열심히, 그죠? 배워보지만 그게 답이 없어요. 점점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흑암, 혼돈, 공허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죠. 그죠? 우리 인간은 영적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 만나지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외롭고, 그죠? 우울증, 조울증 올 수밖에 없죠. 나중에 자살까지 하는 거죠. 이게 인간입니다. 그죠? 그래서 인간은요, 질서가 깨지니까 의미 없는, 그죠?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죠. 그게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아닙니까? 그죠? 인간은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데 나 중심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죠. 인간은 영적 존재인데, 인간은요, 영혼이 있는데 의식주를 위해 살아갑니다. 그게 뭡니까? 욕심 중심이죠. 그죠? 욕심 중심 사는 건 의미가 없어요. 아무리 맛있는 거 먹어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아무리 좋은 거 먹어도요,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요, 성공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죠? 어느 날 바벨탑처럼 무너지는 거예요. 삶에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명예, 권력, 자리, 그죠? 다 가졌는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죠? 꽃길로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지막은 지옥길입니다. 그죠? 양탄자가 깔린 길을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끝은요, 마귀가 기다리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요, 답이 없는 인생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뭘 주셨습니까? 답을 주셨습니다. 그죠? 이 답 되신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죠? 답이 없는 인간에게 답을 주려고 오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려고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그 사건이 뭐냐? 바로 성육신 사건입니다. 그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그죠?
하나님이 이 땅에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러 오셨다니까요. 그죠? 뭡니까? 말씀이 육신이 돼요. 그죠? 이 말씀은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매 독생자의 영광이라고 그랬습니다. 말씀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죠. 사람을 구원하려면 사람의 몸으로 와야 됩니다. 동물을 구원하려면 동물의 몸으로 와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우리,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려고 사람의 몸으로 오신 겁니다. 그죠? 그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예요. 예수의 뜻은 뭡니까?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죄와 사망과 지옥 권세에서 구원할 수 있는 이름은 한 이름밖에 없어요. 그 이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죠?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뭐 하셨습니까? 십자가를 지셨죠. 십자가 사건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그죠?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원죄 문제를 해결하신 거예요. 그죠? 이 죄는요, 도둑질하고 욕하고 거짓말하고 이런 죄가 아닙니다. 인간이요, 하나님을 떠난 죄, 하나님을 모르는 죄, 이 원죄예요. 원죄 문제 해결하려고 그러면 죄가 없어야 됩니다. 원죄가 없어야 돼요. 그래서 아담의 후손은 안 되는 거예요. 원죄를 갖고 태어나니까. 그래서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뜨렸다. 이 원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죠? 예수님 십자가에 주, 어, 지신 거죠. 우리를 위해서 완전히 죽으셨습니다. 그죠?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남기지 않고 다 쏟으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죠. 왜요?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사랑하기 때문에 목숨을 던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목숨을 버리신 것입니다. 그죠? 우리의 대속물이 되신 것이죠. 예수님 죽었다 끝났습니까? 아닙니다. 그분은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부활하신 겁니다. 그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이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사. 그죠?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습니까? 그분이 누구란 증거로요? 하나님이라는 증거로. 그죠? 사람은 부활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부활할 수 있어요. 그분이 부활 왜 하셨습니까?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신 거예요. 그죠? 하나님 아들이 이 땅에 온 것은 마귀를 멸하심이라. 그죠? 사단 마귀의 머리를 십자가에서 박살내신 거예요.
그러면서 뭡니까? 천국 보좌에서 우리를 놓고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죠. 그리고 우리에게 뭡니까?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그죠? 여러분 답이 없습니까? 날마다 보혜사 성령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그죠? 답이 없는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그죠? 날마다 그리스도로 답을 얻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죠? 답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과 제가 답을 가지기 때문에 답 주는 인생으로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죠? 어떤 선생님이 이런 퀴즈를 냈답니다. 그죠? 문제를 낸 거죠. 어, 다민족 아이가 있는데 아빠가 두 명이야. 엄마가 한 명이야. 사자성어로 한번 맞춰볼래? 이 문제를 냈답니다. 맞춘 아이가 없는 거예요. 답이 뭡니까? 어, 아빠가 두 명이고 엄마가 한 명. 사자성어로. 뭐죠? 두부 한모. 그죠? 아빠가 둘, 엄마가 하나. 두부 한모. 그죠? 이게 뭡니까? 문제였습니다. 그죠? 답을 모르면요, 답을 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답을 주셨어요. 이 답이 뭐냐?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죠? 여러분이 먼저 다른 사람의 답을 얻으려면 우리가 먼저 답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죠? 오늘 여기 보니까 바울이 복음 전하다가 빌립보 감옥에 갔잖아요. 그죠? 죄수들은요, 떨고 있어요. 근데 바울은 여기서 뭡니까? 찬양하며 기도하며, 그죠? 누렸단 말이에요. 환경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문, 그 비밀이 뭡니까? 바울은요, 이게 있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죠? 이 비밀이 있었다니까요. 바울은 뭘 누렸습니까? 나는 감옥에 온 것이 아니라 나는 전도자로 여기 왔다. 이걸 누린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요, 이 시대에 나를 하나님이 남은 자로 부르셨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이 진짜 홀로 다락방 이십사 시 복음 누리면요, 뭐가 되냐면 먼저 복음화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죠? 율법주의, 인본주의, 신비주의, 박애주의 절대로 사람 만날 수 없어요. 사람에게 답 못 줍니다. 율법적인 답, 신비적인 답, 박애적인 답을 주죠. 그리스도의 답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요, 기도를 진짜 누리면 어디 가든지 보좌와의 축복을 누립니다. 천군천사가 보호하는데요. 뭐가 문제 되겠습니까? 그리고요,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서밋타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죠. 여러분이 먼저 자신에 대한 답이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사람을 살리게 되는 거예요. 그죠?
오늘 간수가 자결하려고 그랬잖아요. 죄수들이 다 도망가 버렸어요. 그때 바울이 뭐랍니까? 주 예수를 믿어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죠? 인간에게 답 없는 사람에게 답은 뭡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하나님 만나는 길, 죄 문제, 사단 문제에서 빠져나온 유일한 길, 그리스도밖에 없죠. 그죠? 타인에게 답을 주려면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돼요. 그래야 흑암색이 무너집니다. 그곳에 천군천사가 동원되어지는 거예요. 그곳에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나라 임합니다. 그걸 우리는 다른 사람 살릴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힘이 필요하죠. 그 힘이 뭡니까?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그죠? 여러분, 성령 충만 받고 증인 되시길 바랍니다. 성령 충만 받으면 증인의 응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우리는요, 지역까지 살리게 되는 거예요. 지역의 답을 누리는 거죠. 삼십삼 절, 삼십사 절, 그죠? 오늘 여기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보면 간수가 구원받으니까 그 지역 사람 다 살리는 거예요. 그죠? 우상 숭배하는 사람, 그죠? 영적 문제 있는 사람, 그 다음에 후대까지 다 살리는 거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죠? 여러분, 한 사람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죠? 여러분, 한 사람이 복음화 되면요, 모든 다른 사람 다 살립니다. 그죠? 그 여러분이, 결론은 여러분이 배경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그죠? 여러분이 먼저 찬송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오늘 찬양했는데 옥문이 열려버렸어요. 그죠? 여러분, 진짜 우리가 찬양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죠? 성령이 역사합니다. 찬양할 때 어떻게 됩니까? 흑암 세력이 결박이 돼요. 그죠? 찬양할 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천군 천사를 파송하십니다. 이게 뭐냐? 찬양의 비밀이에요. 그죠? 답이 있는 사람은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답이 있는 사람은요, 어떤 환경 사건이 와도 흔들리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이번 한 주 동안 문제 사건 속에 진짜 언약 붙들고 영적 힘을 얻으면서 다른 사람 살리는 은혜가 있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누리게 하시고 보좌와 또 서밋화 축복 누리게 하시되 특별히 먼저 복음화가 되는 가운데 내 자신이 답을 얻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권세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